구독과 좋아요 눌러 눌러.
잘라 잘라 그냥.
소리가 아주 그냥 장난 아니네요. 얘 빼고 소리가 심하게 나는군요. 요거 팬이, 예, 예, 요거 팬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아, 그게? 아, 그래?
어떻게 되나 제가 잠깐 봐보고요.
예.
요건가? 요거 선인가? 아, 요 선 빼면 되네. 다 빼고 요거 이제 팬 바꾸면 될 것 같고요, 사장님.
네.
빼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오, 옆으로 박았다? 어떻게 박았지? 오, 이걸 어떻게 풀어라는 거지? 볼트를 옆으로 박아버렸어요.
그러네.
이거를 제껴가지고 이렇게 하라는 건가? 네, 맞네. 이걸로 꽂으면 되겠네. 팬은 잘 돌아가고, 선도, 이쪽에 조금 더.
잘라 잘라 그냥.
여기 컴퓨터가, 카메라가 안 나온대요. 확인해 볼게요. 일단 녹화기 가서 봐봅시다.
예, 화질을 봐볼까. 아이고, 허옇게 나오네요. 다른 카메라하고 너무 차이가 나죠? 다른 카메라들은 제대로 나오는데 이 카메라만 그냥 허옇게 나오네요. 왜 이러지? 어이구, 엄청 허옇게 나오네. 왜 이렇게 허옇게 나오냐? 색상 설정. 정상이네. 카메라 정상이네. 밝기를 왜 이렇게 올려놓으셨지? 카메라가 정상인데 밝기를 어마어마하게 올려놔 버리셨네. 디폴트로. 저장. 확인. 이제 정상이죠? 아, 밝기를 어마어마하게 올려놔가지고 그러네요. 이제 정상적으로 나오죠? 네, 이제 정상이네. 이제 정상 됐어요. 예, 여기 순댓국집이신데, 이제 정상 됐네요. 이제 사장님 모시고 와서 설명을 드려야겠네요. 동영상 찍어도 되죠? 유튜브에, 네. 이거 지금 이제 정상적으로 나오시죠? 제가 가서 보니까 저쪽에 설정이 잘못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잘라, 잘라, 그냥.
이거 그 시기 화면이 안 나오잖아요.
안 나오는데?
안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가 알지, 내가 알아?
아, 도대체 왜 따라왔어요?
나? 네가 오라며. 그래서 온 거요.
내가 뭘 오라 그래요. 내가 보라매도 아니고 왜 오라 그래요.
무식하게 지금 욕먹어.
아, 내 옷. 꼭 가고 찢어졌어요.
안 나오고 있어. 아답터 한번 해봐봐, 아답터. 전원이 꺼져버렸는데, 쟤? 전원이 들어오질 않아.
봐봐요. 여기 녹색불이 딱 들어와 있잖아요. 잘만 들어와 있구만. 껐다가 켜봅시다. 켜봅시다. 뭐라고 메시지 안 나오냐?
이렇게 나오는데?
아, 어? 메뉴라도 나와야 되는데. 켜세요. 신호가 아예 안 나오는데? 아, 나왔다. 모니터가 문제라는 얘긴데?
모니터가 수명이 다 했습니다. 1년도 안 됐는데 어찌했을까나 모르겠네요.
잘라, 잘라, 그냥.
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
안 좋아한다고. 왜 누르냐고. 누르지 마. 야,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 알았어? 응? 아주 피곤해. 잘라, 잘라.